예언자일보.
벤투호가 또다시 일본에 참패했다. 알려진 대로 이번 3:0 참패로 16세 이하, 황선홍의 23세 이하, 그리고 벤투호가 연속 두 번 일본에 3대0으로 지는 황당한 결과를 한국 축구는 맞이하고 있다. 과연 한국과 일본 축구의 실력차가 최근 2년 사이에 저렇게 벌어져 버렸는지 알아보자. 최근 아챔에서 K리그 팀과 J리그 팀의 결과를 보면 오히려 K리그 팀이 앞서가고 있다. 당연히 용병이 K리그 팀이 더 좋다고 볼 수는 없고 K리그 선수들이 선전해서인데 일본 선수들에 비해 기량이 뒤진다고 볼 수도 없다. 뭐 기본기가 좀 더 좋다, 패스를 잘한다, 그건 스타일이지. 축구가 그것만으로 되는 건 아니다. 근데 대표팀 레벨에서 이렇게 참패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얼뜨기 지도자들 때문이다. 몇 년 전부터 한국에는 포지셔닝 축구, 스페인식 티키타카, 빌드업을 중요시하는 뭔가 선진 축구를 하겠답시고 정교한 패스와 미드필드를 중시하는 축구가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다. 벤투는 남부유럽 포르투갈의 감독이고 또한 펩의 포지셔닝 축구의 신봉자니까 당연히 그러하고, 황선홍이나 국내 지도자들 역시 자기 시대에 졸라 처맞고 냅다 뛰기만 하는 축구를 평생 하다 뭔가 유럽 축구도 보고 맨시티도 보고 하다 보니 패스 위주의 아름다운 축구에 대한 로망이 생겨 그래, 저게 바로 축구여 하며 우후죽순 연령별 대표부터 미드필드에서의 패스를 강화하고 빌드업을 중요시하는 축구를 흉내내고 있는 셈이다. 하지만 저런 소위 티키타카든 빌드업이든 포지셔닝이든 많은 패스를 통해 공간을 차근차근 점유해가는 축구는 이미 2010년 남아공 월드컵에서 스페인이 정점을 찍은 이후 퇴락해가는 고전적인 스타일의 전술이다. 현재는 쓸모없이 많은 패스를 주고 받지 않고 보다 빠르고 최소의 패스로 상대 문전까지 가는 보다 효율성 높은 직선적인 축구를 선호하는 분위기이다. 레알 역시 그런 방법으로 챔스에서 우승했고 클롭의 헤비메탈 축구 역시 그런 스타일이다. 또 맨시티의 최근 2년간 3승 1패를 하고 있는 세계 유일의 팀 토트넘 역시 공격대장 손흥민을 필두로 철저히 역습을 기본으로 한다. 무리뉴, 콘테 다 그러했다. 한마디로 지금 벤투와 한국 연령별 대표팀에서 하고 있는 축구는 이미 10여 년 전이 축구이고 10여 년 전 그 이전부터 죽어라 이 축구를 하고 있었던 팀이 바로 일본이다. 한마디로 시대에 뒤떨어진 전술을 주구장창 지속해와 익숙한 팀과 그걸 십몇 년 후 지금 시작하겠다고 주접을 떨고 있는 팀이 맞붙으면 당연히 강산이 변할 동안 해온 일본이 유리한 건 주지의 사실이다. 최근 패배에서 보면 한국 선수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일본이 패스를 하고 볼을 몰고 들어올 때 멀뚱멀뚱 보고 있다는 점이다.
어찌 보면 투지도 없고 열심히 안 뛰는 것 같지만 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막는 방법을 몰라서이다. 2010년 독일과 스페인 남아공 월드컵 준결승에서 멀뚱멀뚱 스페인 선수에게 접근하지 못하고 플레이를 구경하듯 지켜보는 독일 선수를 보며 차붐이 이렇게 말했다. 스페인 선수들이 기술이 있어서 붙어서 뺏자니 제껴질 것 같고 적당히 떨어져서 보고 있자니 맘대로 패스들을 하고 지금 독일이 상당히 난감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딱 이 상황이 요즘 한국 선수들이 일본을 멀뚱히 보면서 구경하듯 무너지는 이유이다. 하지만 그 다음 브라질 월드컵에서 스페인이 처참히 깨지며 조별리그 탈락을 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스페인의 티키타카를 깨는 블록형 압박과 수비 때문이었다. 즉 쫓아다니기보다 자신들의 블록을 설정, 스페인 선수의 두세 명이 압박을 들어가면서 한 명은 강하게 피지컬적으로 도전하며 공을 뺏으로 돌격하고 나머지는 스페인 선수가 돌파하지 못하게 방향을 막아버리는 그러한 밀봉형 압박과 또 뚫리면 거칠게 파울로 끌어버리며 공격수와 볼이 자신들이 나눈 블록을 절대 못 빠져나가게 하는 수비를 펼쳐 티키타카의 시대를 완전히 부셔버렸다. 이런 기본적인 수비를 할 전술적 움직임이나 체력, 터프한 플레이 방식조차 인지하고 구사하지 못하는 게 벤투와 황선홍 등 국가대표 지도자들이다. 축구는 스페인식 축구만 있는 게 아니다. 굳이 한국에 맞지 않는 포지셔닝과 빌드업을 중요시하는 축구를 뒤늦게 따라할 필요가 뭐 있나? 벤투에 기대할 것도 없고 월드컵에서 혹시라도 8강에 가도 한국 축구에 큰 도움이 안 되니 벤투를 잘라버리고 차라리 노회한 히딩크를 불러 선수들에게 투지와 기본적인 도전 정신이라도 심어주며 월드컵에 나가는 것이 훨씬 나을 것이다. 지도자도 있으나 무능한 지도자는 정말 답이 없는 스페인 하위호환 축구를 하다 끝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고 벤투는 딱 그 스타일이다.